검갈? 검갈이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제가 믹스 염색 해가지고 한번 뽑아볼게요. 자, 일단 금액은 37,000원 준비를 하셨고요. 자, 방제 바꾸겠습니다. 엘리시움. 미겸이 비싸가지고. 보마 유니온 덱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고요. 지금 주황색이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주황색이랑 초록색 나옵니다. 이거 어떠세요? 이거 별로? 주황색, 초록색. 내가 확대해줄게. No no야? 이거 no no? 오케이, 한 번 더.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오, 갈색하고 보라색 이거 어때요? 이거 색깔 나쁘진 않은데? 갈색하고 보라색. 성형 안 해도 될 것 같아, 굳이. 갈색, 보라색. 이건 어떠세요? 별로야? 난 괜찮은데?
그래. 채팅창 신경 쓰시면 안 돼요. 본주님 마음에 드는 걸로 하셔야지. 이거 근데 참고로 아까 말씀하신 검정색 갈색인가 그거 뽑으려다가 돈 다 탕진하고 못 뽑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히 이제 괜찮은 거다 싶으면 멈추는 게 좋습니다. 어떻게 하실래요? 한 번 더. 알겠습니다. 자, 한 번 더 하라고 하시니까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자리 바꿔서 할게요. 자, 한 번 더 할게요. 오! 야, 검정 갈색 나왔어! 야, 이게 제일 이쁘다며! 검정 갈색! 3kill. 야, 이렇게 안 나, 야, 이거 색깔 원하는 색깔 뽑기 되게 힘든데? 와, 3kill입니다. 와, 야, 내가 전에 믹스 염색 마스터님 거 20번 넘게 돌려드렸는데. <laughs> 와, 잘 나왔다. 어? 3kill. 이거 이제 어떻게 해드릴까요? 이대로 코디 해드려요? 마음에 드세요, 색깔? 이게 제일 이쁘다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제 본주님께서 이 캐릭터에다가 얼음 누각을 이제 하신다고 하셨어요. 저한테 얼음 누각을 한다고 말을 하셨고요. 무기는 얼음 누각을 할 건데 이제 나머지를 이제 맞춰드리면 되거든요. 무기는 얼음 누각으로 해달라고 이제 하셨어요. 근데 내가 얼음 누각 코디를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어쨌든 얼음 누각으로 한다고 하셨으니까.
얼음누가 피스 해가지고 해야지. 이거 이번에 스라벨 옷 예쁜데 스라벨 옷 어떻습니까? 얼음누각이 어울릴 것 같아. 구름 바다. 이거 괜찮은데. 요번에 이거 스라벨 옷 괜찮은데. 구름 바다. 그치, 이쁘지? 개인적으로 나는 이쁘다 생각하거든? 새안매와 이거 말하는 거야? 오버핏. 그니까. 그거는 입혀볼 수가 없어가지고. 한번 볼게요. 특대 와이셔츠 우리 서버 없을 거예요. 엘리시움에 없더라고. 어, 있네? 야, 너무 비싸. 안 돼. 패스. 너무 비쌉니다. 특대 노노에. 이거 말하는 거야? 너무 비싸다, 야. 야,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옷들은 패스하자. 갱이모 오늘 캠방 없나요? 캠방 없냐고요? 캠방 하고 있잖아. 그러면 가성비 따지면 구름바다. 이슬세랑도 한번 가격 봐볼게. 구름바다 1억 6,500. 이슬세랑 3억이야. 너무 비싸다. 비싸다. 역시 저게 지금 들어간, 저게 그때 그 전부터 비쌌어, 이건. 내 믹스 염색 갈색하고 검정색 이거 뽑았습니다. 3킬로. 그러면 이거 옷 있네. 화이트 피앙색 옷 있었네. 아니, 육성 오늘 안 해요? 이거 옷 예쁜데. 지금 뭐는 의자요? 이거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의자요? 이거 99,800원이요. 믹스 염색 안 했는데?
너무 질린다고? 그러면 그럼 아까 그거 사자. 바람 뭐냐 바다. 이거 이뻐. 이거 사자. 이 옷 질리면 피스하세요. 그게 나을 것 같아. 어차피 스라벨이니까 지금 쌀 때 쓰는 게 나아. 지금 싸니까 하고 마음에 안 들면 그때 피스해. 그게 나을 거예요. 키보드 and 키보드 갈축입니다. 피스가 뭐냐면요. 이제 스페셜 라벨이라는 아이템이 있어요. 로얄 스타일 까면 스페셜 라벨이라는 친구가 나오거든요. 그 친구랑 스페셜 라벨이라는 친구랑 둘이 섞으면 레드 라벨이나 헤어 쿠폰이나 마스터 라벨이 나와요. 그리고 레드 라벨이랑 스페셜 라벨이랑 섞으면 블랙 라벨 또는 마스터 라벨이나 헤어 쿠폰이 나오고. 그렇게 하는 게 피스라 그래요. 섞는 거를. 이 모자 떼놓고. 아, 여러분 무기는 본주님이 그거 한대. 그거 쓴대. 얼음 누가 쓴다니까. 이거 모자, 이제 모자만 입혀주면 될 것 같은데 모자를 뭐 해주지? 모자만 하면 딱 끝나거든? 뭐 투명 모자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꽃에 파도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지금 얼음 누각을 껴놓고 볼게요. 이것도 있고요. 새안매화 또 나쁘진 않죠. 새안매화도 괜찮고. 아, 스텔레비츠 그리고 토끼 나오는 거 걔도 한번 가격을 볼까? 이거 구슬눈. 이세세랑 너무 비싸가지고. 이거 싼데? 이거 괜찮죠? 이거 스틸레비츠 1.4 정도 하고요. 1.4 정도면 괜찮지. 옷을 그 정도에 샀으니까. 그리고 세안매화. 세안매화 1.75 정도 하고요. 그리고 rabbit. 이거 힙합 rabbit 말하는 거야? 이거? 얘도 뭐 나쁜 건 아니고. 바니바니. 바니바니 비싸네요. 바니바니가 좀 가격이 좀 하니까 얘보다는 차라리 스틸레비츠를 합시다. 토끼기 너무 비쌀걸요?
아우, 너무 비싸요. 5억 8천. 너무 비싸서 얘는 안 되겠어. 체링님 뭐 하실래요? 지금 본 것 중에 새한매화는 아까 보여드렸고, 스틸레비츠도 괜찮고, 뭐 레빗 그 모자류도 괜찮고. 코스염 캡? 코스염 캡 5천만원. 근데 저기 옷에 조금 어울리나? <laughs> 지금 이렇게 드레스를 입고 있는데, 맞지? 투명 모자는 마일리지로 사면 되니까 그건 패스하고. 그럼 스틸 레비츠 하나 사자. 그게 나을 것 같아. 그거 이쁘니까 이거 하나 사자. 이거 가격대 괜찮으니까 이거 하나 삽시다. 자, 이거거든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확대해서 캐샵에서 그 얼음 누각 착용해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고요. 네, 구름 바다예요. 얼음 누각을 끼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 이게 꽃의 파도도 예뻐. 얘도 괜찮아. 본주님이 얼음 누각으로 해달라 했어. 그럼 꽃의 파도도 하나 살까요? 지금 뭐 있을 때 돈 있을 때 사는 게 나아. 왜냐면 스라벨이 이제 이거 들어가면 또 오르거든요. 그럼 저것도 하나 사드릴까요? 나도 누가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거기에 맞춰서 해달라니까. 오케이 오케이. 너 꽃의 파도도 이것도 나중에 질리시면 또 그때 피스하면 또 돼요. 질리면 피스하면 되니까. 이렇게 되고요. 망토는 지금 투명 망토고요. 망토는 투명 망토가 예쁘지 않니? 뭐 다른 거 뭐, 나 망토는 투명 망토를 많이 써가지고 딴 거 뭐 좋은 거 있나? 지금 말하는 게 그거잖아. 뭔지 알겠다. 숲, 이렇게 새 날아다니는 거 말하는 거잖아. 아유, 어서오세요, 단체님. 네, 밥 먹었습니다. 설렘살랑 이것도 있고.
근데 망토류는 딱히 나는 끼고 싶지 않아서 너무 지저분해요. 원래 아잉눈이었어. 본주님이 원래 아잉눈이었는데 바꾸신 거야. 원래 아잉눈이었어. 그냥 내 봤을 때 투명이 나을 것 같아요. 투명을 하시죠. 투명이 나을 것 같고 이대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 스틸레비치는 뭐 본주님이 쓰셔도 될 것 같고요. 믹스 염색 검정색 갈색 뽑았습니다. 이게 제일 이쁘대요. 검정색 갈색이. 요렇게. 이대로 하면 될 듯?